안녕하세요, 조프로입니다. 조프로의 무조건돌려. 오늘 어디서든 할 수 있는 연습 드릴을 준비했는데요. 오늘 레슨 제목 연습 드릴 메디슨 볼입니다. 네, 요게 이제 메디슨 볼이라고 하는 건데요. 여러분들 헬스클럽에 가면 다 있는 거예요. 이게 이제 지금 보시면 요 볼에 농구공이 아니에요. 농구공 배공이 아니고요. 삼이라고 써 있는데요. 이게 아마 삼 킬로그램, 예, 삼 킬로그램 써 있네요. 삼 킬로그램짜리 메디슨볼. 그러니까 이 공이 되게 무거워요. 이 무게감이 있습니다. 자, 요걸로 몸통 스윙을 연습하기 아주 좋은 운동법이 있어요. 그걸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자, 이 상태에서 팔을 드는데요. 팔을 몸에 붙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가슴 앞에 들고요. 팔을 붙여요. 팔을 밀면 안 됩니다. 팔을 떨어뜨리면 안 돼요. 떨어뜨리면 이게 이렇게 들었을 때 지금 이 힘이 다, 이 다 어깨로 가요. 팔하고 어깨로 가요. 그래서 이건 팔하고 어깨 운동이 아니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팔을 살짝 붙입니다. 팔을 붙이고요. 몸은 일자로 세웁니다. 일자로 세우시고요. 발은 평상시에 칠 번 아이언 정도 치는 스탠스 넓이를 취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정면으로. 자, 이렇게 이, 이 메디슨볼을 이렇게 들었을 때요. 팔을 붙이고 들면 지금 이 메디슨볼의 무게가 이 허리춤에서 느껴집니다. 이게 무게가 있기 때문에 그냥 공을 들었으면 상관없는데 무게는 이 허리춤에서 이 무게가 느껴져요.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거죠. 그렇죠? 자, 이 상태에서요. 자, 백스윙, 다운스윙 하는 겁니다. 하나, 둘. 그렇죠? 자, 하나, 둘. 이 공이 무겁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이 동작을 취하면 엉덩이, 하체, 허리에서 힘을 다 받아요. 이게 지금 허리하고 엉덩이, 하체를 운동하는 어, 웨이트 트레이닝 기구예요. 이게요. 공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운동, 이게 무게, 무거운 공인 거죠. 무게감이 있는 거죠. 아령 같은 거랑 비슷한 거예요. 이걸, 이 동작을 아령을 들고 해도 상관이 없어요. 그렇죠? 자, 이렇게 잡고요. 자, 하나, 둘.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자, 백스윙을 온 다음에 다운스윙 갈 때요. 반드시 어디가 먼저 간다? 무조건 돌려. 무릎, 허리, 숨. 여러분 시퀀스 아시죠? 시퀀스. 미사일 아시죠? 미사일. 허리부터 몸을 돌리는 거예요. 둘. 그렇죠? 자, 정면을 보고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발을 반드시 뛰셔야 돼요. 하나, 둘.
돌아가고 나서 시선은 정면을 보시면 됩니다. 백스윙 때는 앞을 보고요. 앞을 보고 다운스윙 때는 정면을 봅니다. 그렇죠? 이 안에 뭐가 있냐면 트랜지션이 있어요. 트랜지션. 조프로의 무조건돌려. 자, 스윙은 회전으로 치는 건데 트랜지션으로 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가고 있을 때 돌아야 되죠. 자, 그러니까 이게 단계별 연습인데 처음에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처음에는 잡은 상태에서 자, 하나, 구번 동작 하나 돌립니다. 그 다음 구번 동작 둘, 둘, 돌립니다. 처음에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잡은 상태에서 자, 하나, 둘. 자, 그 다음 연결 동작은 트랜지션 하는 거예요. 가고 있을 때 도는 겁니다. 자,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앞에 보고요. 자, 보세요. 하나, 둘. 발이 반드시 떨어지셔야 돼요. 몸이 정면을 봐야 됩니다. 자, 하나, 둘. 그렇죠? 하나, 둘. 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하나, 둘. 자, 이 안에 트랜지션이 있습니다. 하나, 둘. 반대편에 사람을 한 명, 사람이 한 명 저기 서 있으면요. 저쪽에 이 공을 던지고 저쪽에서 공을 받아주는 연습도 있어요. 다음에 한번 올려드릴게요. 자, 이 잡은 상태에서 하나, 둘 하고 이 공을 던집니다. 자, 지금 저기 천, 천이니까 한번 던져볼게요. 이런 식입니다. 자, 하나, 둘. 자, 이런 식이에요. 이 공이 무겁기 때문에 공을 던질 때 어디 힘으로 던질까요? 허리와 엉덩이 힘으로 던져요. 자, 잡으셨죠? 하나, 둘. 자, 이 동작, 이 동작에서 배울 수 있는 건 이렇게 동작을 하다 보면 허리와 엉덩이, 하체 근육을 쓴다는 걸 느낄 수 있어요. 팔은 뭐죠? 팔을 쓰지 않습니다. 전혀. 팔은 그냥 항상 달려다닌다는 거예요. 그렇죠? 팔은 달려다니고요. 이 무겁기 때문에. 이게 그래서 메디슨볼로 해야 돼요. 가벼우면 소용이 없어요. 가벼우면 이게 동작이 안 나옵니다. 적당한 무게가 있으셔야 돼요. 하나, 둘. 자, 요 동작인데요. 요 동작을 집에서도 할 수 있고요. 사무실에서도 할 수 있어요. 자, 제가 영상을 올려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주방에서도요, 언제 어디서든 할 수 있는데요. 약간 무게감이 있는 냄비를 드시고 겨드랑이에 붙이신 다음에 자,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약간 무게감이 있으셔야 돼요. 하나, 둘. 그렇죠? 하나, 둘. 그렇죠? 옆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그렇죠? 하나, 둘. 네, 주부님들이 이렇게 주방에서도 생각나시면 할 수 있는 운동법입니다. 이렇게 사무실에서요, 책을 여러 권 겹쳐서요, 이렇게 팔을 몸에 붙이시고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자, 하나, 둘. 저 책이 약 이, 삼 킬로그램 정도 무게가 나가야 돼, 나가야 되는 거예요. 자, 하나, 둘. 그렇죠? 자, 하나, 둘. 그렇죠? 팔을 약간 굽으셔야 되고요. 옆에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피시면 안 돼요. 겨드랑이가 붙어야 되고요. 이 상태에서요. 하나, 둘. 그렇죠? 한 번 더요. 하나, 둘. 자, 이렇게 하시면 사무실에서도 언제든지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잘 보셨죠? 예, 집에서도 할 수 있고 사무실에서도 할 수 있어요. 그렇죠? 이 영상을 보시고 시간 나시는 대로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면은 분명히 이 몸통 스윙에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한참 이 몸통 스윙을 익힐 때 이 습관이 돼가지고 어딜 가도 항상 이러고 이러고 돌리고 있는 거예요. 몸을 돌리고 있어요. 제 친구가 한 번 그랬어요. 너는 이렇게 몸을 가만히 두질 않냐고. 근데 뭐 어디 횡단보도에 서서도 이러고 있었습니다. 이러고 붙이고 돌리고 이렇게 붙이고 붙이고 돌리거든요. 네. 근데 오늘 이 메디슨볼로 이 동작을 연습하시면 몸통 스윙을 이해하시고 연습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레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